한화 이글스에서 아직도 목이 마르다고 이야기하며 한화 이글스의 가을 야구에 힘을 보태준 선수가 있는데요. 이와 관련된 소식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푸른 유니폼의 한화 이글스가 강력한 상대인 두산 베어스를 이기며 포스트 시즌 진출의 기회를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이십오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시즌 열다섯 번째 두산 베어스와의 대결에서 한화는 삼 대 일로 승리를 거두었는데요. 현재 칠 위에 위치한 한화는 이번 주말 삼 연전에서 모든 경기를 승리로 장식하며 오 위인 케이티 위즈와의 격차를 한 경기 차이로 좁혔습니다. 한화가 두산 베어스를 상대로 전승을 거두며 싹쓸이한 것은 이천오 년 유월 사일부터 육일 사이 이후로 무려 십구 년 만의 일인데요. 이번 삼 연전 승리로 한화는 두산과의 시즌 맞대결에서 한 경기를 남겨두고 구 승 육 패의 성적을 달성했고 시즌 상대 전적에서 우위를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이천십일 년 십 승 구 패를 기록한 이후 십삼 년 만에 두산을 시즌 전적에서 앞서는 성과인데요. 한화 이글스가 오 위를 넘어서 사 위 자리마저 넘보고 있습니다. 타석에서는 이도윤과 장진혁이 나란히 멀티 안타를 기록하며 각각 일 타점씩을 올리는 활약을 펼쳤습니다. 한편 이도윤은 지속적으로 노력하며 결국에는 대성할 수 있는 대기만 성형 선수로 보여지는데요. 이천십오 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이 차 삼 라운드 전체 이십사 위로 팀에 입단한 후 구 년 만인 지난 시즌 처음으로 일 군에서 백 경기 이상을 출전하여 타율 이 할 오 푼 일 리로 삼백구 타수 칠십팔 안타, 일 홈런, 십삼 타점, 십일 도루를 기록하며 주목할 만한 성과를 보였습니다. 이도윤의 지난 시즌 성적은 그의 꾸준한 노력과 성장이 결실을 맺은 결과로 그가 얼마나 인내심을 가지고 자신의 기술을 연마했는지를 보여주었는데요. 또한 이러한 성적은 이도윤이 팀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선수로 성장했음을 입증하며 앞으로 그가 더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것임을 기대하게 합니다. 이도윤은 타격보다 수비와 작전 실행에 있어 실수 없이 완벽하게 처리하고자 합니다. 타격은 때때로 잘 맞기도 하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지만 큰 흐름에 영향을 받지 않는 부분에서는 꾸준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여 팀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화려한 플레이를 추구하기보다는 처리할 수 있는 타구는 반드시 처리하는 것을 목표로 수비에 임하고 있습니다. 실수를 극복하는 방법은 저 자신에게 좀 더 뻔뻔해지려고 노력합니다. 내가 이 정도로 처리할 수 있었구나 라고 스스로를 격려하면서 웃어넘기려 합니다 라고 말했는데요. 이도윤 선수는 빠른 발과 안정적인 수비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수비에서는 안정감을 보여주었지만 타격에서는 특별히 돋보이는 성과를 내지 못했는데요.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에는 주전 유격수 하주석의 출장 정지와 예정된 주전 박정현의 부진, 백업 오선진의 부상으로 한화 이글스 내 유격수 자리가 공백 상태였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도윤 선수는 공백을 완벽하게 채우며 내야 수비에 큰 안정감을 제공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KBO 유격수 수비 지표에서 두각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주력은 매우 빠르지는 않지만 주루 센스가 뛰어나 상대 야수의 태그를 민첩하게 피하는 능력이 탁월한데요. 이천이십삼 년 후반기에는 타격감이 개선되는 듯 했으나 곧 원래 수준으로 돌아가며 변화구에 대한 대처와 선구안이 여전히 부족함을 드러냈습니다. 유격수라는 중요한 포지션을 맡고 있는 만큼 타격에서의 아쉬움이 더욱 눈에 띄는데요. 이도윤 선수의 강점과 약점을 고려할 때 그의 수비 능력은 팀에 큰 기여를 하지만 타격 기술의 개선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앞으로 그가 타격에서도 기술을 향상시켜 더욱 완성도 높은 선수로 성장할 수 있을지 주목되는데요. 타격에서 가장 두드러진 약점은 파워 부족으로 타구가 외야로 날아가더라도 충분한 힘이 실리지 않아 대부분 외야수 정면으로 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도윤 선수는 짧고 기술적인 배팅 기술로 이러한 약점을 어느 정도 보완하고 있으며 특히 투아웃 상황에서 득점권에 있을 때 타율이 상당히 우수한데요. 하지만 풀타임 시즌을 소화할 수 있는 체력과 경험이 부족하고 전반적인 능력이 뛰어나지 않아 수비와 공격 양면에서 작은 실수가 자주 발생하는 편입니다. 이도윤 선수는 물리적 능력이나 기본기가 다소 부족하지만 뛰어난 기술과 전술적 이해도로 이를 상쇄하는 타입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러한 점은 그가 더 많은 경험을 쌓고 체력을 개선한다면 앞으로 더욱 발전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시즌 첫 홈런 상황에 대해 이도윤은 첫 타석에서 안타를 치고 나서 타이밍이 조금 늦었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타석에서는 상대가 초구에 속구를 던질 것이라 예상했죠. 눈 깜빡할 새에 배트를 휘둘렀는데 그대로 홈런이 나오니 정말 기뻤습니다.
마지막 타석에서는 삼 루타를 치려고 의식하지 않았어요. 이미 홈런을 치고 나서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타석에 섰습니다. 라고 말했는데요. 이도윤은 이번 시즌 백삼 경기에 참가하여 타율 이 할 칠 푼, 예순여덟 개의 안타, 일 홈런, 삼십육 타점, 출루율 삼 할 이 푼 칠 리, 장타율 삼 할 이 푼 오 리의 성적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도윤은 황영묵, 하주석과 함께 이번 시즌 한화 이글스의 유격수 자리를 두고 경쟁을 펼치고 있는데요. 이도윤의 이러한 성적과 위치는 그가 지속적으로 팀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음을 보여주며 그의 경쟁력과 팀에 대한 기여도를 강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도윤의 노력과 성과는 그가 앞으로도 한화 이글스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계속해서 맡을 수 있음을 예상하게 합니다. 이도윤은 선수단 중에서 가을 야구를 포기한 사람은 한 명도 없다고 확신합니다. 선후배 모두가 매우 열심히 연습하고 경기에 임하고 있어 분명히 우리 팀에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성적도 중요하지만 팀이 승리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팀의 승리가 가장 우선이라고 강조하며 말했는데요. 이도윤 선수의 우선순위는 팀의 성공이며 모든 팀원이 같은 목표를 향해 노력하고 있다는 믿음이 그의 말에서 강하게 드러납니다. 이도윤의 이러한 태도는 팀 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동료들과 함께 팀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합니다. 한화 이글스의 이도윤 선수는 유격수 포지션에서 수비와 타격 성장하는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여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선수들의 소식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